뭐야? 찾았어? 들었어? 곰잇솔 들었어?
해봐.
알아들었어?
네, 오늘 모처럼 미세먼지 걱정 없는 쾌청한 하늘이 펼쳐졌습니다. 현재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 좋음에서 보통 수준 보이고 있는데요. 깨끗한 공기 속 낮 동안 추위가 풀리면서 활동하기 한결 수월합니다. 오늘 서울의 낮 기온 사 점 일 도까지 올라서 예년 이맘때 기온을 회복했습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밤에는 중부지방 곳곳으로 눈이 내리겠습니다. 강원 영서는 오늘 늦은 밤부터 내일 새벽까지 일 센티미터 안팎의 눈이 조금 오겠고요. 서울, 경기와 충청 북부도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눈비 소식 없이 전국이 맑겠습니다. 다만 새벽부터 중국발 스모그가 유입되면서 영동을 제외한 전국의 대기질이 탁하겠는데요. 출근길 마스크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이에서 육 도가량 높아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서울과 대전 영 도, 광주와 부산 일 도로 출발하겠습니다. 낮에는 기온이 십 도 안팎까지 올라 포근하겠는데요. 서울 구 도, 대전 십일 도, 광주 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번 한 주는 초봄처럼 포근한 가운데 수요일에는 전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